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건강 재벌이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종 기도 많이 신청 바랍니다. 그리고 금인산 여래암 홈페이지를 한번 활용해 보신 것도 좋을 겁니다. 구독이 붉은색이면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깨달음으로 가는 근본은 자비심입니다. 자비심은 마음을 가라앉혀서 무심한 상태로 상, 대상을 보는 지혜이며 상대를 이롭게 한 것이 자비심입니다. 어렸을 적에 어른들로부터 좋은 친구를 사귀라는 말을 많이 들으셨죠? 왜 그랬을까요? 좋은 친구와 사귀면 좋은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좋은 사람을 찾지 말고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면 좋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일심청정 경계청정, 일심혼탁 경계혼탁이라. 한 마음이 맑고 청정하면 보는 세계도 맑고 청정하고, 한 마음이 혼탁하면 보는 세계도 혼탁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인생은 태어남도 고통이요, 사는 것도 고통이요, 죽는 것도 고통이라며 비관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많죠. 자신의 삶을 옳은 방향으로 개선해 가지 않고 타성에 젖어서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행하다고 고민하기 전에 긍정적인 마음부터 가져야 합니다. 현재의 삶을 개선해 나간 것은 불행을 없애주는 자산이 됩니다. 행복의 가능성을 열고 그 가능성을 믿고 작은 행복을 경험해 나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저것 고민만 하고 있으면 시간만 가고 경험도 얻지 못하여 이중으로 손해를 보게 됩니다. 경험보다 더 훌륭한 스승은 없습니다. 무슨 일이든 망설이면 <clears throat> 시간도 잃고 감정도 잃고 어, 망설인 시간만큼 수명도 줄어듭니다. 다리 부러진 장수 성 안에서 호령한다는 속담이 있죠. 못난이가 집에서만 호기를 부리고 밖에 나가면 꼼짝도 못하는 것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제구실도 제대로 못하면서 오기만 남아가지고 허장성세를 일삼지 말라는 것입니다.
집에서도 아이들이 음식을 맛있게 먹으면 아유 잘 먹네, 많이 먹어라 칭찬을 하고, 많이 먹어가지고 살이 찌면 살 좀 빼라 합니다. 이랬다 저랬다 어느 장단에다 춤을 춰야 될까요? 매사 균형을 잡고 바른 길로 가야 합니다. 욕심은 부릴수록 불어나고 누구를 미워하면 그 사람이 웃는 것도 보기 싫지요. 이게 중생심입니다. 나의 마음이 곧 나를 결정합니다. 원망의 마음이 크면 클수록 더 분하고, 아픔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더 아프고 <laughs> 괴로움은 괴로울수록 괴로워할수록 더 괴롭고, 집착을 하면 집착할수록 더 집착이 강해집니다. 모든 것을 탁 다 놔버리면 번거롭던 마음도 편안해지고 즐거워집니다. 남을 칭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살려면 먼저 자신부터 칭찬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신에게서 칭찬거리를 찾아보면 칭찬할 것이 참 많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만들고, 정은 나누면 나눌수록 더 가까워지고, 사랑은 베풀면 베풀수록 더 애틋해지고, 몸을 낮추면 낮출수록 더 겸손해집니다. 매사에 감사한 마음이면 행복해집니다. 일상생활에서 감사함을 찾아내면 행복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건강해져서 건강 재벌이 됩니다. 직장, 지위, 명예, 재산, 동료, 친구, 배우자, 자녀, 희망, 사랑 모두가 다 좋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건강은 일상생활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바닥에 앉으실 때는 선비처럼 양반다리를 하거나 가부좌나 반가부좌를 해보세요. 허리를 곧게 펴야 합니다. 허리를 앞으로 굽히거나 뒤로 기대 앉지 말고 양반다리를 하거나 가부좌나 반가부좌를 하면 좌우의 균형이 잘 잡히죠. 아랫배를 약간 내미는 기분으로 앉고 어깨 힘을 빼고 두 손을 무릎 위에 편안하게 얹어 놓아 보세요. 의자에 앉을 때도 허리와 목을 또 똑바로 펴고 앉으면 척추가 바로 서게 되고 독맥의 기가 원활하게 소통이 됩니다. 독맥은 인체를 총 감독하는 자리로서 머리, 목, 등 뒤의 한 가운데서 아래쪽으로 쭉 대추해서 신장과 척추, 회음부와 연결이 됩니다. 고개를 바로 세우지 않으면 대추혈이 막힙니다. 대추혈은 고개를 숙였을 때 뒷목에서 가장 튀어나온 뼈의 바로 아래 혈자리를 말합니다. 이곳을 지압을 해주면 냉방병, 기침, 발열, 감기 증상이 완화가 됩니다. 이곳이 막히면요, 전신 피로와 정신이 나른해지며 목, 어깨, 팔의 통증과 온갖 질병과 목 디스크가 발생을 합니다. 명문의 혈이 막히면 정력과 전신의 기력, 하체 기력이 감소가 되고 허리 통증과 허리병이 발생을 합니다. 명문혈은 배꼽 뒤쪽 등의 움푹 들어간 곳입니다. 아, 옛날에도 한번 이걸 지적해 준 바가 있습니다. 이곳은 신장 기능이 강화되는 생명의 문입니다. 허리가 앞으로 굽히면 가슴과 복부의 내장과 오장 육부의 신경이 압박을 받아서 건강 유지가 어렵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명문혈이 바닥에 닿습니다. 산 사람은 바닥에 누워도 명문혈이 바닥에 닿지 않습니다. 허리를 앞으로 굽히고 앉으면 명문혈을 뒤로 내밀어서 죽은 사람 허리를 만들기 때문에 단명을 합니다. 고개와 허리를 바로 세우고 앉아서 대추혈과 명문혈을 살리고 척추 뼈의 통증부터 없애야 합니다. 그래야 건강이 재벌이고 건강하면 출세를 한 것입니다. 육신의 기둥인 척추가 비틀어지고 굳어져서 동맥이 막히면 천하의 명약과 보약도 소용이 없습니다. 천억을 벌어놓고 아무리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도 건강을 잃으면 끝장입니다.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똑바른 자세로 고상한 덕행을 견지하고 사심이 없으면 하늘 같은 경지에 이르게 됩니다. 일상생활 속에 도가 있고 일상생활 속에 건강과 행복이 들어있습니다. 스님은 고관 대작이나 재벌이, 재벌이 전혀 부럽지 않는 건강 재벌입니다. 에, 부처님께서 두 번째 화살은 맞지 말라 하셨습니다. 첫 번째 화살은 몸의 고통이고 두 번째 화살은 마음의 고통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즐거운 일이 있으면 감각적 쾌락과 환희로움을 찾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괴로운 일을 당해도 우울해하지 않고 미혹에 빠지지 않아서 몸의 고통만 느낄 뿐 마음의 고통은 느끼지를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화살만 맞고 두 번째 화살은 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고통은 있어도 마음의 고통은 없도록 하라 하는 것입니다. 고통에는 육신의 고통과 마음의 고통 두 가지가 있죠. 몸이 아픈 것이 첫 번째 화살을 맞는 것이고, 몸이 아픈 걸로 인하여 마음의 고통을 겪는 것이 두 번째 화살입니다. 즉, 몸은 병이 들어도 마음은 병이 들지 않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몸이 아프지 않는 사람은 없죠. 첫 번째 화살은 누구나 맞게 됩니다. 마음이 아픈 것이 두 번째 화살인데, 몸이 아프다고 마음까지 아프면 슬픔과 분노로 탄식을 하면서 자신을 괴롭히면서 이성을 잃고 고층 아파트에서 자기 자식을 창밖으로 내던지거나 극단적 선택을 하게 됩니다. 중생들은 마음의 괴로운 감정을 제어하지를 못해서 두 번째 독화살을 자초합니다. 마음, 몸은 멀쩡한데 마음이 아픈 사람이 참 많죠. 사회가 풍요로워지고 생활이 편리해질수록 마음이 허약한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마음이 건강하지 못하면 자신의 몸을 해치고 심각한 사회적 무리와 범죄까지도 저지르게 됩니다. 모든 범죄는 마음을 다스리지 못한 데 있습니다. 아, 그게 두 번째 화살 때문에 일어납니다. 첫 번째 화살인 몸이 괴로움이건 즐거움이건 어리석음으로 인하여 자기 자신을 무너뜨리는 두 번째 화살인 마음의 고통을 맞습니다. 두 번째 독 화살을 맞지 않고 마음이 건강하려면 좋은 친구나 스님들과 가까이 하고 설법 많이 듣고 기도 염불로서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슬퍼하거나 괴로워하지도 말고 근심도 절망도 하지 말고 괴로움을 거부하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관찰을 하면 그 실상을 알게 되어서 마음 작용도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즐거워도 환호하지 말고 괴로워도 화내지 않으면 마음이 건강한 사람입니다. 감정 변화로 마음이 오락가락하지 않으면 두 번째 독화살은 맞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주 건강한 재벌이요 출세한 사람입니다. 인생에는 고통과 행복이 항상 함께 공존을 합니다. 고통 속에서 행복의 싹이 트고 행복 속에서 고통의 싹이 튼 것입니다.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 비움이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덜어내는 것입니다.
덜어내고 나면 덜어낸 만큼 여백이 생깁니다. 여백이 생기면 마음은 자유롭고 평화로우며 삶이 그만큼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보시를 자기 비움이라고 말합니다. 탐욕을 털어내고 마음을 비우면 건강이 찾아옵니다. 사람들에게 삶이 행복한가 불행한가, 즐거운가 괴로운가 물어보면요, 삶이 즐겁고 행복하다고 말한 사람은 드물지요. 불행한 사람의 표정은요, 찡그린 얼굴, 지친 얼굴, 무표정한 얼굴, 무뚝뚝하고 심각한 얼굴, 어깨가 축 처진 얼굴이죠. 중생들은 그만큼 괴로운 삶을 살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얼굴은 마음의 거울이죠. 그 사람의 표정으로 그의 인생을 알 수가 있습니다. 탐욕으로 부와 명성을 쌓는 데는 수십 년씩 걸리지만 그것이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현대사회는 탐욕 때문에 원칙과 상식이 무너지고 있어서 현실은 참담하고 미래는 불투명합니다. 부처님 가르침과 변함없는 진리의 길만 가면 건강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가진 힘 중에 가장 강한 힘입니다. 자, 자신부터 믿어야 합니다. 거울에 보이는 자신의 존재부터 확실하게 믿읍시다. 그래야 설법 내용도 믿을 수가 있고 지혜로워집니다. 그러면 경전 내용도 이해할 수가 있고 조사의 글도 이해가 됩니다. 중생 눈으로는 불경을 바로 볼 수도 없고 중생 귀로는 설법 내용도 바로 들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시청자님 모두 마음 다스림을 잘 하셔서 건강으로 출세한 건강한 재벌이 되어주시기를 축원하면서 할티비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어, 부탁드립니다. 여래암은 사십구 제 영가 천도제 구병시식 내면 탐사 전문사찰인 지장기도 도량입니다. 소중한 시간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이시여, 대원본존 지장왕보살 마하살님이시여, 오늘 이 법문을 시청하신 불자님들은 건강으로 출세하고 건강의 재벌로서 만덕의 기틀을 닦아 일상생활에서 인내와 용서로서 큰 그릇 되게 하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나무 지장보살, 나무 지장보살, 나무 대원본존 지장왕보살 마하살. 이만하면 됐다. 뭘 더 바라겠느냐. 헐!